구조물은 하다 보면 돼요. 어, 런고 치조일 때 캐비넷에 숨어서 기다린다고요? 그거 누가 한 대 맞았을 때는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어차피 다 보이기 때문에. 근데 절 보고 질주로 뛰어오면 키카로 캐비넷 들어가 버리면 런고가 못 찾죠. 어, 어차피 발자국이 안 보이기 때문에. 토구네요. 오랜만에 토구다. 누구세요? 어, 칼찌 없다 이번 판. 이번 판 첫옥으로는 절대 죽어도 걸리면 안 돼. 하지만 불토는 먹고 싶은걸. 요렇게 발자국 내고 아우지로 들어가. 안 돼요. 제발요. 내려오지 말아요. 내려왔네? 한방 아니지? 오케이. 안 맞지? 안 맞지? 팡, 팡. 두 발. 숨어! 넘어! 안 맞지? 안 돼! 맞았어! <laughs> 야, 아우지 매너 안 해? <laughs> 고문 있네요. 고문 있는 거 확인. 그 토구가 요쪽으로 돌아올 줄 알았어요. 동선 이상했지. 인정합니다. 솔직히 이 구조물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욕심부렸어요.
시계 있니? 시계 있어? 어, 시계 있나 보다. 아이야. 안 맞죠? 어! <laughs> 야, 우리 친구! 어그로 좀 끌어줘! 나 갈게! 아우지라도 도망갈 데가 없어서 그래요. 여기서 어. 치료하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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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, 발전기 돌려, 발전기. 제가 자기 증명이라서 이렇게 붙어 있으면 저 친구가 빨라져요. 발전기 돌리는 게. 그리고 저는 좀 빠져줍시다. 스플린터고. 그리고 치료합시다. 아마 저기 깜상 쳤을 거예요. 저 친구가 안 쫓기는 거 보면. 아니네, 한 대 맞았네. 그래, 쫓아갔네. 탈진에다가 치료 느려지는 거. 그냥 무난하게 꼈네요. 하지만 난 탈진폭이 없지. 시계 없는데. 내가 나밖에 살릴 사람이 없다. 지금 저 친구 저 멀리 있고. 죄송합니다. 발전기 돌릴게요. 저 친구 저기 있고, 한 명 구했고, 들었고, 또 아우지 지옥이고. 배터리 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네요. 어. 밭을 봤으면 여기로 올 거야. 안 봤네.
캠핑하나? 아, 누가 살리러 왔구나. 그럼 발전기 돌려줘야지. 오케이. 그리고 저 발전기 아마 맞았겠지? 어, 맞았네. 깜상이었나 보네. 토고 깜상. 우리 친구들이 저렇게 지금 난전 부릴 때 도와주러 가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. 어떻게든 토고의 시간을 뺏으려면 음, 발전기를 돌려야 됩니다. 한 사람은. 세 사람이 저기서 놀더라도. 그리고 지금 칼찌가 없기 때문에 많이 급해요. 그냥 바로바로 들거든요, 살인마가. 그냥 이거 돌려주는 게 짱이지. 돌릴 수 있다! 오케이, 돌렸다. 못 가있다. 저 친구를 살려주면 좋을 텐데. 아무도 살린 사람 없나? 아, 내가 가면 늦는데. 오, 오, 나이스. 우리 친구들은 그냥 어그로 끌고. 야, 입구에 무슨 다 언덕이냐. 토가한테 맵이 잘 떴네요. 커버 칩시다. 아. 자, 양쪽 문 구십, 구십구. 자, 이제 작업은 끝났고요. 우리 친구 커버 한번 치면 좋을 것 같아요. 윙윙인가 저 친구 쫓기네. 유대감으로 봐주죠. 어디선가 삥 했는데? 저기다. 한 발 뺐고.
어, 그쪽 아님, 그쪽 아님, 그쪽 아님, 그쪽 아님, 그쪽 아님. 뛰어! 커버 쳐. 근데 너 입구 모르지? 너 입구 모르지? 너 지금 입구 모르지? 야, 대답해봐. 너 입구 모르지 지금? <laughs> 지금 너 발길이 좀 이상해. <laughs> 아니, 왜 대각선으로 달려? 문 사이사이를? 오케이, 좋은 커버였습니다. <laughs> 아니, 입구가 <laughs> 양쪽에 있는데 그 사이, 그 대각선으로 달렸어. <laughs> 입구 몰라요, 이 친구. <laughs> 아, 최강님과 이분 또 만났네. 어디 지지.